반갑습니다. 부산 24시 UN동물의료센터 이승원 수의사입니다. 오늘은 고양이가 집사를 왜 물고 뜯고 맛보는지에 대해 얘기를 해볼 건데요. 고양이가 왜 물까요? 그 이유는 단순히 공격적인 행동이 아닐 수 있습니다. 고양이의 물기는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이 행동이 공격성 때문인지 애정 표현인지 아니면 단순히 놀고 싶은 건지 한번 알아볼까요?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애정 표현입니다. 고양이는 애정의 표시로 가볍게 깨물기도 하고요. 사실 이거는 자연스러운 행동으로 고양이끼리도 가끔 장난을 칠 때 서로 살짝 물기도 합니다. 이러한 가벼운 물기는 고양이가 여러분을 가족으로 여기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너무 놀라실 필요는 없습니다. 두 번째 이유는 과도한 자극에 대한 반응입니다. 고양이들이 스스로 생각하기에 너무 많은 자극을 받으면 그만하라는 신호로 물기도 합니다. 특히 배나 발 같은 예민한 부위를 만질 때 고양이는 그만하라는 의미로 물 수 있어요. 이럴 때는 천천히 손을 떼고 고양이에게 시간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세 번째 이유는 놀기 중에 발생하는 물기입니다. 고양이는 사냥 본능이 강한 동물이라 놀이 중에 물고 깨무는 행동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럴 때는 고양이에게 물고 싶은 대상을 장난감으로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. 손이나 발을 물게 놔두면 고양이는 이거를 장난감으로 인식하게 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 이유는 스트레스 혹은 불편함 때문입니다. 고양이가 무는 행동은 때때로 불안이나 스트레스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주변 환경이 불편하거나 아니면 완전히 낯선 상황에 놓이게 되면 고양이는 이것을 표현하기 위해 무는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럴 때는 고양이의 스트레스 요인을 파악하고 차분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렇다면 고양이가 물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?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당황하지 않고 고양이가 왜 물었을지 그 이유를 파악하는 것입니다. 그리고 장난으로 무는 것 같을 때는 즉시 놀이를 중단하고 손과 발이 아닌 장난감으로 대체하시는 것이 맞습니다. 긍정적인 행동을 보였을 때는 칭찬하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. 고양이가 집사를 무는 이유는 단순한 공격성이 아니고 다양한 원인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해하고 고양이의 신호를 잘 읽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더 깊고 긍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고양이 행동을 잘 이해하고 적절히 대처할 때 할 수 있습니다. 반려동물을 돌보는 힘을 키우시려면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매주 잘 정리된 영상을 선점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반려동물과 함께 행복한 일상 보내시길 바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